네, 목소리만 들으면 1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, 계좌는 차갑지만 목소리는 따뜻한 남자, 단타김의 박씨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저는 아침에 또 매매를 끝내고 또 사랑하는 와이프랑 맛있는 또 조식을 먹고 왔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일단은 오늘 <laughs> 제주도 라스트 데이인데 오늘 또 기분 좋게 자, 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성파워텍 확실히 또 오늘 또 원전 그런 관련주들이 좀 핫하네요. 초반부터. 네, 요거는 제가 <clears throat> 간보기로 한번, 네, 첫 번째 급등 후 눌릴 때 한번 딱 들어가 봤는데 또 체결 안 되고 쭉 올라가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일단은 아니다 싶어서 몇 번 이렇게 시도하다가 아, 이거 벌써 또 쭉 내려가는 흐름이죠. 네, 그래가지고 별로 안 좋다 판단이 들어가지고 판단이 들었는데 했습니다. 네, 여기서 보여드리면 또 쭉 내려가죠. 네, 여기서 쭉 방금 보시면은 여기 또 매도 물량 4만 주가 깔려 있었는데 지금 살짝 내려갔다가 전고점을 살짝 내려가다 야, 여기 또 5,900원에 또 5만 주가 깔려 있죠. 네, 여기 딱 내려가다가 요 물량 5만 주 한 번에 뚫어주는 요 물량을 보고 일단은 같이 들어갔습니다. 네, 더 이상 시원시원하게 안 올라가길래 일단은 바로 막히자마자 그래서 매도 자 했고요. 그 다음에는 뭐 오늘 거의 인콘 요놈 자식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쭉 보다가 몇 번 큰 물량이 또 들어오고 또 큰 물량이 나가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딱 보자마자 요 물량 다다닥 요 체결되는 요 물량을 보고 일단은 내가 같이 들어갔습니다. 네, 3,075원 들어가자마자 좀 마이너스 찍혀가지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았는데, 자, 일단은 버텨보죠. 쭉 보다가 일단은 여기 지금 매수 호가창이 좀 얇기 때문에 지금 폭탄 매물이 많죠. 그래서 아, 요거 내려오자마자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바로 매도 체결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뭐 또 여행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괜히 또 마이너스 찍히면 기분 나쁘잖아요. 그래서 오늘 매매는 여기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영상 뭐 정말 짧지만 그래도 뭐 빨간불로 368이네, 368. 자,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아무튼 뭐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또 7월 6일장 다들 또 성투하셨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